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저희는 오늘 2시간만 이용할 거기 때문에 18,000원에 그리고 어른은 3,000원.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애기들이 이렇게 손으로 놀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약간 상상력도 좀 풍부하게 길러줄 수 있고 창의력도 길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더 좋더라고요. 와, 여기 되게 힙하다, 세아야. 안녕. 와, 넷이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laughs> 꽁냥꽁냥 잘 노는지 진짜 보기만 해도 너무 흐뭇해요. 우리 리아는 제이든 오빠 옆에서 이렇게 꼭 붙어있고 세아는 <laughs> 에이든 오빠 옆에 이렇게 딱 한 명씩 전담을 하고 있어. 동생들 잘 부탁해요, 오빠들. 유후! <laughs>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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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우와! <laughs>
내 니가 근데 눈 감아봐.
세아리야, 눈 감고 기다려보래. 오빠 숨는데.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숨어! 아, 까꿍. 오빠 어딨어? 찾았다. 우와, 누가 이렇게 공을 던져. 우와!
탱크 발사.
어머머머머. 확실히 딸들하고 놀다가 아들들하고 노니까 이 놀이하는 게 달라요.
나 이거 누구야?
확실히 과격해. 이렇게 탈 수 있어? 오빠처럼? 우후! <laughs> 가보자! <laughs> 잡았다. 세아는 보라색, 리아는. 여기가 요즘 광교에서 엄청 핫한 키즈카페래요. 이거는 메뉴.
그건 뭐야? 그건 메뉴야?
우리가 지금 하와이안이랑 이 파스타랑 fries를 시켰어.
여기 물건.
오빠들은 되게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지금 세아리아가 방해를 하고 있어. 김세아 어딨니? 아이, 신기해. <laughs> 아, 지금 풍선이 위에 있으니까. 오빠 또 어디 갔지? 오빠 또 뛰어갔다.
오빠
어디로 나올까요? 우후! <laughs> 세아리아도 한번 넣어봐. 어디가, 세아 어디가? 세아 어디가? <laughs> 어머! 세아리아 어딨지? 찾는다. 어딨지, 세아가? <laughs> 이렇게 넣으면 돼. 이렇게 넣으면 돼.
있다.
팽이랑 펜 하나씩만 가져갈 수 있대. 어떤 색 팽이 가져가 볼까?
아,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일단 짐도 오늘 아침에 챙기고 그리고 애기들 밥도 제대로 안 먹어서 여기서 밥을 좀 먹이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먹어야 되는데, 그치?
아, 아이고 잘 먹네.
봐봐, 얘들 봐봐.
아,
왜 안 떨어졌지?
안 떴어?
내 손 힘들어.
손 힘들어.
대체 머미가 하나 있어. 둘 다 싸워이까.
여기 왼쪽 방은 이렇게 침대 두 개가 있고 골프장view예요. 너무 예쁘다. 아직 여기가 추워서 그런지 눈이 하나도 안 녹은 거예요. 그래서 세아리아가 눈 보더니 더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을 지나면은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마스터룸이 있고
나도 못 뛰어. 나도 못 뛰어.
안쪽으로는 화장실이랑 그리고 욕조가 이렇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애기들을 여기서 이제 이따가 목욕시키고 재우려고요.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서 아가들이 씻기기에도 편하고 여러 가족이 와도 딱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아예 못 알아보겠어. 난 그래서 에이든 제이든 일란성인 줄 알았어. 근데 제부가 보면 세아리아도 똑같잖아, 그죠?
제이든
나도 얘네 모르겠어. <laughs> 너무 웃긴다, 얘네. 사랑해요. 에이든 제이든 오빠 사랑해요 해줘, 세아리아야. 세아리아가 마사지 해준대.
나도 그냥 방금 전화했겠지. 나도 웃긴 거야.
똑바로 누우래, 똑바로 누우래.
나도 웃긴 거야.
<laughs> 세아 시끄러워? 세아 봐봐. 우리 리아는 뭐해? 아우, 시끄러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친정 식구들이랑 가족여행을 왔어요. 짜잔. <laughs> 엄마가 뭐해? 여기는 소노빌리지 홍천이에요. Hello. 어머나, 제이든 오빠가 마사지 해주고 있어요. <laughs> 오빠들이 세아리아 기저귀 들고 있네. 동생들 기저귀 좀 갈아주자. 에이든 제이든. 어머나, 오빠가 기저귀도 입혀주고 쟤 딱 자리 잡고 있는 것 봐. 어머나, 너무 잘한다. 야, 봐봐. 이렇게 잘하잖아. 오늘도 저는 눈도 붓고 목소리도 변하고 어쩔 수 너무 피곤한 상태예요. 눈 뜨자마자 오빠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신나네, 우리 세아리아가. 어제 얘네가 좀 피곤했는지 진짜 푹 자고 일어났어요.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애기들이랑 아침을 먹고 바로 씻고 지금 눈놀이를 하러 나왔어요.
에이야.
여기 있다. 나비 날개. 에이든 제이든 여기 나비 날개가 있어. 아이, 좋아. 이모도 있네.
이모도 있네? 여기 사진을 누구 있어?
세아. 아, 안녕하지 말래. 우리 그럼 여기서 한 바퀴만 더 놀다 갈까? 들어가서 맘마 먹을까?
아. 들어가서 맘마 먹자.
그럴까? 알았어. 아빠 내 유튜버 재밌어? 맨날 보나 보네, 아빠?
그렇지. 그렇게 아기 안아주면 하나도 안 불편하지? 여기가 진짜 천국이지, 너네. 세아리아가 제일 좋아하는 까투리 친구들을 보면서 지금 쉬고 있어요. 얘네는 여기서만 있어도 잘 놀겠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잘하네. 양말도 신겨주고. 어머, 우리 세아리아가 이제 뭐든지 다 오빠 보고 해달라 그러네. 응? 오빠가 둘이니까 좋다, 엄마. 쌍둥이라서 좋다, 그치?
오빠만 샀네.
응? 이래서 내가 만약에 세아리아 동생 낳잖아. 쌍둥이 낳아줘야 된다니까? 아이, 신나. 하나, 둘, 셋. 여기 웅진 북클럽도 있다. 우리 세아리아 보는 책. 남자애들은 신나게 잘 뛰어놀지. 아, 여기 2시간 제한이네. 네, 감사합니다. 앙금, 앙금. 우와, 우리 리아는 어디 있을까? 엄마 도와주세요, 리아야, 우리 딸. 하나, 둘, 셋, 슈! <laughs> 여기 키즈 카페가 생각보다 규모는 이렇게 크진 않긴 한데 그래도 애기들이 놀만한 게 상당히 많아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나와?
그리고 미끄럼틀 생각보다 엄청 무서워요. 옐로우 미끄럼틀 타볼까? 슉슉슉슉. 간다!
봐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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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출발! 우와! 야, 너무 무섭다. 여기 완전 미끄럼틀 맛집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 어? 아, 여기 음료랑 스낵만 파는구나. 이제 1시간 됐다고? <laughs> 나 무슨 지금 다 끝난 줄 알았어. <laughs> 미끄럼틀 맛집. 여기는 책 볼 수 있는 곳이래. 오, 올라가고 싶은 사람 누구예요? 어, 올라가 볼까요? 어떤 거지? 여기 위에 뭐가 있지?
세아 디아나.
세아야, 세아야, 어떤 책 읽어줄까?
좋아.
이거?
세아 디아나.
이거 책 읽어줘?
세아 디아나.
바보 읽어줘? <laughs> 나한테 바보 읽어달래.
디아나. 아,
여기가 2시간 limit인데 겨우 1시간밖에 안 지났어.
이모.
우와, 세아리야 진짜 용감하다. 언니 조심히. 얼른 또잉. 에이든, 제이든 도와줘. 우리 가고 있어. 도와줘. 뭐라고?
내려갈 거야.
마실 거 알아서 하려 그러더니 이제 내려간다고?
내려갈 거야. 여기도 내려가면 먹자.
빨리 맥주 마시고 싶다.
제이든.
저희가 진짜 멀리 살아서 애기들이 다 같이 이렇게 놀 수 있는 기회가 없는데 이렇게 같이 놀러 오니까 서로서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진짜 뿌듯하다, 우리 애기들.
나도 지워야고.
아, 엄마도 들어가, 엄마는 못 들어가, 어른이라서.
이제도 올라가고.
어이구, 혼자 있어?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오빠 멋있다. 달려라 달려.
아니, 우리 가족 얼마 만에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노는 거야? 나 목 쉬었어.
대장만 자자.
내일 성대결절 나는 거 아니야?
우리 아랑키를 5월에 갔었으니까 한 12개월 있었네.
지금 9개월, 8개월 만에. 아니, 지금 일부러 우리 오늘 낮잠 안 재운 거잖아. 얘 빨리 재우려고. 근데 지금 5시 40분인데 지금 자면은 어떡해, 얘 또 자버렸어.
나도야?
아니, 애들 키즈 카페인데 미끄럼틀이 너무 무서워서 와, 진짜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 내가 갔던 키즈 카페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
비싼 값 하네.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아. 무슨 거의 롤러코스터 수준이야. <laughs> 미끄럼틀이. 지금 리아는 키즈 카페 다녀와서 완전 뻗고 <laughs> 세아만 지금 깨어있어요. 오늘 우리 리아는 과연 몇 시에 잘 것인가? 오빠야, 맘마 주고 싶어. 엄마 이것 좀 봐봐. 엄마 이것 좀 봐봐. 밥 위에, 면 위에 고기 올려가지고 지금 주고 있어. 셋째 생각이 있으신가요?
낳고 싶죠.
아? 낳고 싶어? 아, 나는 진짜 무조건 적어도 4명은 낳아야 된다고 생각했거든?
애를 신생아를 딱 봤는데 처음엔 되게 무서웠다?
응.
하나 끓인 거야?
근데 막상 또 안고 막 이러니까는 그 사이 내가 에이든 제이든을 낳았다는 거를 잃어버리고
하나, 한 더 끓일까요?
응.
잊어버리고 또 낳고 싶은 거야. 애를 보니까.
그래, 맞아.
애기를 보니까 딱 너무 예쁜 거야 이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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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찍찍 푹푹 세아리야 기차. 대박. 저걸 해내다니. 어제 축구를 보느라 새벽 5시에 자서 지금 한 3시간 정도밖에 못 자고 일어났어요. 세아야, 오늘 이제 집에 가야 돼. 응? 아빠 보러 이제 집에 가자. 안 갈 거야? 세아리야, 어디 가고 싶어?
지도 마베.
집에 안 가고 키즈카페 가고 싶어? 아, 우리 딸 누구 닮아서 이렇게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해?
아빠 사랑하고 지도 마베 장고 좋아해.
아빠 닮아서 키즈카페 가는 거 좋아해? 우리 똑순이들. 이제 다 정리됐지? 이제 가자. 저희는 또 세아리아 머리를 자르러 지금 스타필드에 있는 이가자에 왔어요. 우리 리아 이제 너무 의젓하게 잘 자른다. 아, 예뻐. 리아야, 너 너무 예뻐졌다. <laughs> 마음에 들어? 아.
귀여워, 뭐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와, 진짜 신기한 게 세아리아가 다른 미용실을 가면 잘 안 자르거든요? 근데 여기만 오면 신나가지고 머리를 너무 잘 자르는 거예요. 역시 이가 더 최고. <laughs> 저희는 지금 제 동생 생일 파티를 하러 지금 신라호텔 팔선에 가는 중이에요. 도착했다, 세아리아야. 에이든 제이든 오빠 선물인가 보다. 엄마 가방에서 뭐 보고 있었어요? 저희가 가족이 대인원이라 룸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왔다! 에이든, 제이든! 오늘 아침에 목욕하는데 뭐랬는 줄 알아? 이모부 보고 싶어. 이모부만 찾아. 사랑해요. 만지고 싶어? 만져봐. 만져봐. 오빠 손잡고 싶대, 세아리아가. 가장 먼저 게살 스프가 나왔어요. 먹고 싶어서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덜덜덜 떨면서 먹는 거야. 진짜 맛있다.
걔는 올드메이카.
소스도 너무 맛있는데? 응. 젤리고기 한번 먹어봐. 오, 해삼 먹는다.
응.
세아야, 여기 젤리고기 먹어.
젤리고기 먹어.
옳지.
젤리 쿠키야? 그것도 젤리지 젤리야.
어때? 와, 세아리아가 오늘 해삼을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식감이 부들부들해서 그런지 맛있다고 더 달래요. 막.
젤리고기.
젤리고기? 와. 마지막으로 메인인 스테이크랑 그리고 바닷가 요리가 나왔어요.
야.
짬뽕이 나왔어요. 맛있어, 세아리아야? 이거 면이 맛있어? 여기 아이스크림 나왔어, 세아리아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이거 안에 무슨 알도 있네.
젤리 같은 게 있어, 젤리.
아,
짠, 짠. 그리고 이거는 승재 거. 승재 생일 선물. 이건 엄마 생일 선물. 아빠 건강하라고. 야, 잘 먹었어?
응.
오늘 셀리 이모 생일이라서 여기서 다 같이 맘마 먹는 거야.
이거
아이고, 우리 딸 노래도 잘 부르네.
왼도
기분 좋아요? 외할머니랑 이모부가 선물 사줘서 기분 좋아? 이렇게 토끼 두 마리 지금 입양해 가고 있어요. <laughs>
저기 주말에 또
아, 토끼 두 마리나 샀어.
이야기는
리아 토끼도 있고 세아 토끼도 있어. <laughs> 알았어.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오픈 좀 해주세요. 엄마 해줄게. <laughs> 흥분했어. 세아리야 마음에 들어? 외할머니가 사준 토끼 마음에 들어?
오늘은 제 동생이랑 쌍둥이 조카들이 캐나다로 다시 돌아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배웅을 하려고 지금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세아리아는 오늘도 낮잠을 안 자서 차에 타자마자 지금 이렇게 기절했어요. 진짜 오랜만에 제 동생 생일을 저희 가족에서 다 같이 이렇게 보내기도 했고, 그리고 이번 명절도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보내는 게 진짜 오랜만이었어요. 벌써 2주라는 시간이 이렇게 갔다는 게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갈까요? 아무래도 제 동생이 멀리 캐나다에 사니까 이제 같은 쌍둥이를 키우는 엄마 입장으로서 가까이 살면서 같이 육아를 하면 더 좋을 텐데 하는 마음도 있고, 사실 여동생이 진짜 그 누구보다도 <laughs> 더 친하고 친구 같고 엄마 같고 약간 그런 존재잖아요. 그래서 가까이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동생이 이제 한국에 올 때마다 최대한 같이 이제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우리 공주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치즈밥에 가는 거야.
<laughs> 아, 어디 간다고요?
치즈밥이요.
아, 우리 지금 에이든 제이든 오빠 배웅해주러 가잖아.
오빠, 치즈밥에 가잖아.
아, 에이든 제이든 오빠랑 키즈카페 가기로 했어? 어이구, 우리 공주들.
치즈밥에 가는.
짜잔. 드디어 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에이든 제이든 오빠 어딨어요? 찾아봐. 저기 온다! 에이든 제이든! 우리 아가들 다음에 보면 또 얼마나 많이 커있을까. 보내기 싫다. 와, 진짜로 심각하게 지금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땀이 뻘뻘 나고 있어요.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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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중에 만나, 우리. <laughs> 에이든 제이든 잘 가. 빠빠이 해줘, 빠빠이. 가, 은지야. 가.
오빠, 빨리 와.
에이든 오빠, 제이든 오빠 빨리 와 그래.
왔다, 왔다.
어디야 오빠? 어?
왔다.
문어야.
안녕해줘, 안녕해줘.
이모부 어딨어? 이모부.
안녕해줘.